안녕하세요. 오늘은 일타올킬이라는 살충제와 살균제 약제를 저번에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총 삼 회에 걸쳐 가지고 약을 뿌려줬습니다. 어, 예방적인 차원에서는 이 밀리그램만 넣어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깍지벌레가 있어 가지고 사 밀리그램을 어, 희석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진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저번에 그 일-, 블루올킬이라는 이 품종이 깍지벌레 때문에 참 힘들어 했는데 지금 삼 회 뿌려주고 나서 이쪽 부분에 깍지벌레가 있었는데 지금 깍지벌레가 거의, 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하게 보이지 않고요. 송화가루만 이렇게 보이는 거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고요. 약을 뿌려줄 때 병충해 방제 목적으로 희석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뿌려주면, 어, 또 약해를 입지 않을까 해가지고 약간 걱정을 했는데 이 회 뿌려주고 나서 약해가 없는 걸로 확인을 한 후에 삼 회, 어, 약제를 뿌려줬고요. 온슬로우 같은 경우도 이쪽 부분에 깍지벌레가 있었는데 깍지벌레가 이 회 때까지는 살짝 보였습니다. 그러나 삼 회 때 지금 이렇게 보면, 어, 뿌려줄 때는 거의 이 하얀색 이물질이 거의 없을 만큼, 어, 효과는 있었습니다. 발라비스 같은 경우도, 어, 약간 깍지벌레 흔적이 보였는데 삼 회째 뿌려줄 때는 깨끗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저쪽에 있는 뒤쪽에 있는 라우린제 철화 같은 경우도 이쪽 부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깍지벌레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살짝 깍지벌레 흔적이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어, 뿌려주고 나서 지금 삼 회째 뿌려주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깍지벌레 흔적은 좀 완전하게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일타올킬이라는 약제가 친환경, 친환경 약제고, 어, 중요한 거는 살충제와 살균제를 한 번에 따로따로 이렇게 뿌려주지 않는 그런 번거로움이 사라졌다는 게 참 편하긴 한데, 살짝 뿌려주고 나서 냄새가 좀, 어, 유황 냄새라 그래야 되나요? 그게 좀 독한 거. 그렇지만 이 인체에 무해하니까 이 정도는 한 대략 한 일 분 정도면 사라집니다. 그 정도면, 그 정도만 참는다 그러면, 어, 괜찮은 약제이기도 하고, 지금 아브람시 같은 경우도 양쪽 이쪽 부분에 약간 곰팡이병 같이 예, 흔적들이 있어가지고 뿌려주고 나서 삼 회차 방제를 하고 난 후에 이렇게 또 건강한 모습으로, 어, 이 회차보다 더 많이 풍성하게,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삼 회째 방제를 하고 난 후에 전체적으로, 어, 잿빛 곰팡이 흔적도 약간씩 보였던 두들레아 같은 경우도, 어, 서서히 이제 수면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얼굴은 완전히 깨끗하게 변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깍지벌레 공격으로 힘들어했던 그런 얼굴들이 그래도 많이 깨끗해지고, 어, 우선 살충제와 살균제를 한 번에 쳐주니까 약간 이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어, 삼 회째 걸쳐 가지고 약해를 입지 않는 걸로 봐서는, 어, 희석 비율을 예방적인 이 밀리그램보다 살짝 더 넣고 뿌려줘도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옆자리에 제가 너무 깍지벌레가 심해 가지고 같이 키우고 있는 분 건데요. 지금 라우린제를 보시면 안쪽으로 깍지벌레가 어마어마하죠. 제가 이 차까지 뿌려줬고요. 깍지벌레 흔적이 녹아내린 모습을 볼 수 있고, 삼 회차에는 마지막으로 완벽하게 한번 치료를 해볼까 해서 삼 회째 뿌려준 거고요. 이 정도로 퍼졌다 그러면 다육이는 벌써 죽었을 겁니다. 다행히도 이 차까지 뿌려줘 가지고 음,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좀 아쉬운 거는 아랫부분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무를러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약을 뿌려주기보다는 어, 분갈이를 해주는 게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약을 치고 나서는 이렇게 보면 강한 햇살이 비출 때 약을 치기보다는 약간 흐린 날씨에 약을 쳐주는 게 약해를 입지 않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흐린 날, 어, 약을 쳐주고요. 약을 쳐주고 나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중간에 이 생장점에 고여 있는 그런 약물들이 있는데, 그런 약물들은, 어, 털지 마시고 자연, 자연적으로 완벽하게 마를 때까지 기다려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어, 강한 햇살이 비출 때 약을 쳐주지 말라는 게, 이 약물로 약에 이 빛이 직접적으로 투과가 되면 약해를 입어 가지고, 어, 다육이들 건강을 위해서 쳐주는 건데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약을 쳐줄 때는 약간 햇살이, 어, 덜 비추는, 어, 약간, 어, 흐린 날 쳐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약을 쳐주고 나서, 어, 약간 색, 잎 색감이 변한다 그럴 때는 바로 화분에서 꺼내 가지고 이 뿌리 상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 그대로 두게 되면 약해로 인해서 뿌리가 녹아내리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약을 쳐주고 이, 삼 일 지나서 문제가 있는지를 꼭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